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광명 지역은 부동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단지가 가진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의 주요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광명 리딩 단지와 비교시 분양가가 월등히 저렴합니다. 둘째, 광명의 주요 인프라를 모두 가까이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넷째, 안전한 교육 환경과 다양한 개발 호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광명은 현재 대규모 개발이 진행 중인 지역인데요. 특히 3기 신도시 중 최대 규모인 광명 시흥 공공주택 지구 개발과 구름산 지구 도시 개발 사업이 한창입니다. 이러한 개발이 완료되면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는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코스트코, 이케아, 롯데몰, 이마트 등 대형 쇼핑 시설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이 뛰어나고요. 중앙대학교 광명병원과 광명서울병원이 인접해 있어 의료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아이 교육을 고려하시는 부모님들께도 좋은 선택이 될 텐데요. 서면 초등학교와 안서 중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있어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하동 학원가도 근처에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교통 접근성이 뛰어난데요. 광명역 KTX, 지하철 1호선, 수도권 제1순환도로가 연결되어 있어 강남권, 여의도권 20분대, 가산권은 10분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출퇴근 시간대 교통 혼잡이 우려될 수 있지만 입주 시점에는 이를 해결할 다양한 교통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입주민 회의실, 도서관, 실내 골프 연습장 등이 준비되어 있고 세대당 1.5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여 지상에 차량이 없는 단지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주차 갈등을 줄이고 아이들의 안전한 생활 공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름산이 뒤쪽에 위치해 있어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친환경 단지입니다. 주민 공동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문화생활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름산이 바로 옆이라 사계절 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린이 놀이터, 어린이집, 유아놀이터, 경로당 등이 가까운 위치에 배치되어 있고요. 조경 면적이 전체의 27%를 차지해 친환경적인 주거 공간을 제공합니다. 도보 역세권에 집착하지 마세요. 이미 철산역이나 광명역 인근은 동일 평수 12억에서 13억가량 합니다.
이 금액을 당장 전부 지불하거나 또는 대출을 끼고 매수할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약 3억 원 가량을 기회 비용으로 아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광명처럼 집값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지역이라고 한다면 계약을 해놓고 입주하는 날까지 주변 시세가 계속해서 상승하는지 지켜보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실제 광명 유승한내들 주변 신규 분양 부지는 예상 분양가 11억 원으로 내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분양가 자체가 지역 시세 리딩 단지들과 큰 차이가 없는 곳들이 많은데 그런 곳들과 비교하면 확실히 광명 유승한내들 분양가는 착하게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광명에서 9억 분양가가 말이 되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잔인한 현실은 광명 유승한내들 이후에는 9억대 분양가 찾기가 사실상 보기 어렵습니다. 결국은 11억 이상을 주고 마음에 드는 아파트를 매수를 하느냐 아니면 가격을 낮추고 오래된 구축 아파트로 들어가느냐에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나는 곧 죽어도 걸어서 지하철을 타고 다녀야 하겠다 하시면 평수 줄이거나 돈을 3억 4억 더 주고 역세권 단지를 선택하면 됩니다. 나는 지하철 걸어 다닐 필요 없다, 최대한 지출 줄여서 새 아파트로 가시겠다 하시면 광명 유승한내들이 현재로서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또한 구름산 개발구역은 광명시의 숙원 사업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인프라도 계속해서 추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지어졌거나 확정된 사항은 어쩔 수 없지만 향후 새로운 사항들은 구름산 일대 지역과 가까운 쪽으로 검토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위쪽으로 광명 뉴타운 그리고 아래쪽으로 KTX 광명역과도 가까운 것도 한몫을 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기준으로 구름산 개발구역은 광명의 주요 위치인 철산역이나 광명역과 비교하면 평가가 한 단계 낮은 것은 사실입니다. 도보권에 지하철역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것을 가격으로 대체하고 있으며 향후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도시개발 무기를 쥐고 있습니다. 광명에 오래 거주하신 분들은 아직도 광명역과 철산역 일대가 그렇게 개발되고 가격이 오를 줄 몰랐다고 하십니다. 결국 구름산 일대도 개발이 들어갔다는 것은 광명의 미래에 함께 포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잔여 세대는 계속해서 꾸준히 계약이 완료되고 있는 상황이며 특히 2월과 3월에 많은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보시고 계신 화면에 나와 있는 모델하우스 전화번호로 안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괜찮은 분양 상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